자유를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과 그 미래를 이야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논의할 주제는 단순히 한국의 정치 상황이 아닌 대한민국이 직면한 국제적 안보적 도전과 그에 대한 우리의 연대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정세를 바라보는 미국의 시선은 단순한 외교적 관심을 넘어 한반도와 그 주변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이 세계 질서와 직결된다는 깊은 인식에서 비롯됩니다. 미국은 한국과의 동맹을 강력히 지지하며 이 동맹이 그저 양국 간의 협력 관계에 그치지 않고 자유세계의 방파제로 작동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최측근이자 강경 우파로 알려진 스티브 배넌 전 백악관 수석 전략가는 최근 한국의 정치적 위기를 두고 중국의 악의적 영향력이 우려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는 육이오 전쟁 이후 한반도에서 주둔 중인 약 이만 팔천 명의 주한미군이 단순한 군사력이 아닌 자유세계를 위한 중요한 방어막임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미국이 한국의 정치 상황을 전략적 관점에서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한국 내부적으로는 탄핵 정국으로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이 혼란의 저변에 있는 본질적인 문제를 간과하지 않습니다. 배넌과 같은 지도적 인사들은 한국에서 친중적이고 반미적인 움직임이 강화될 경우 이는 한미동맹을 훼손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는 한국 친구들 뒤에는 우리가 있다는 단호한 메시지를 통해 미국이 한국을 지켜보고 있으며 결코 대한민국이 종북 주사파나 친중 세력에 의해 흔들리는 것을 좌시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특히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대북 송금 사건과 관련된 문제는 단순히 한국 내부의 사법적 이슈를 넘어섭니다. 이미 관련 공범자에 대한 유죄 판결이 내려졌고 이는 미국과 국제사회에서도 심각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태는 단순히 대북 제재를 우회한 불법 행위에 그치지 않고 자유와 정의를 기반으로 한 국제 질서를 위협하는 행위로 간주됩니다. 스티브 배넌과 그의 동료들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과거 미국을 점령군으로 표현한 사실에 주목하며 그의 정치적 행보가 한국의 자유민주주의와 동맹관계를 약화시킬 우려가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는 한국의 위기는 곧 자유세계의 위기라고 표현하며 대한민국의 주권과 자유를 지키기 위한 한미 간의 강력한 연대를 재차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역사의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그저 한반도의 작은 나라가 아닙니다. 이 나라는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는 전초기지이며 세계가 주목하는 모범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미국을 비롯한 자유세계의 강력한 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결단하고 행동하지 않는다면 내일은 우리에게 더 가혹한 시련을 가져올지도 모릅니다. 한국 국민들은 이 땅에서 자유를 지키기 위해 수많은 희생을 치러왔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그 희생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주사파나 친중 세력에게 넘어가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욱 강한 의지와 단합입니다. 여러분이야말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짓는 주인공들입니다. 미국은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이 자유의 연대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자유로의 항해, 캡틴.